두 번째, 수열의 극한값의 계산. 자, 수열의 극한에 대한 기본 성질이 있는데 수렴하는 두 수열의 각항의 실수배 합차 곱 몫을 해서 다음 성질을 만족한다는데 그게 뭐냐면 사칙 연산이 다 되는 거야. 이때까지 배웠던 자, 극한, limit에 대한 성질을 합도 되고 빼기도 되고 곱하기도 되고 나누기도 되고 그 다음에 실수배도 다 돼서 그냥 사칙 연산이 다 된다고 생각해서 뭐 특별한 건 아니야. 이때까지 쓰던 거 그냥 그대로 쓰면 되고. 자, 그랬을 때 이제 극한에서 이제 수열에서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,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이 있는데, 자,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뭘 해야 되는 거야? 차수 비교를 해야지. 자, 차수 비교를 하고 그 다음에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은 루트가 있을 때는 뭘 해줘야 된다? 유리화를 해줘야 된다. 그래서 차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차수 비교를 해야 되니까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는 분자 분모의 뭐야? 최고차항의 계수비만 하면 되고, 분모의 차수가 클 때는 밑에가 크니까 영으로 수렴하는 거고, 분자의 차수가 크면은 자, 위에가 크기 때문에 뭐야? 발산하게 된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이거 보통 어, 요 이제 대충 하는 거 요거 좀 기억을 하고, 필수 예제 자 이 번을 풀어보면 수렴하는 두 수열에 대해서 극한값이 이렇게 사고 더한 게 곱한 게 삼일 때 제곱한 거의 값을 구하래. 그러면 사칙 연산이 다 되니까 얘가 곱셈의 변형 공식을 사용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limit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어떻게 쓸 수 있어? an 플러스 bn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an, bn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자, 그러니까 얘는 계산하면 뭐야? 사의 제곱이지. 빼기 두 배 곱하기 삼 이렇게 돼서 십육 빼기 어, 육 해서 답은 얼마? 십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필수 예제 삼 번은 뭐냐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면 그 값을 구하래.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얘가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니까 차수를 비교해야 돼. 근데 첫 번째 거는 뭐야? 삼 차지. 삼 차, 삼 차 똑같으니까 계수의 비니까 뭐야? 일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답은 이고, 이 번은 얘는 삼 차고 얘는 일 차니까 무조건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. 근데 여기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이 있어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서 얘는 뭐가 된다? 발산하게 되는 거야.
자, 그 다음에 삼 번은 뭐야? 어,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얘가 이 차고 얘가 일 차니까 분모가 크기 때문에 얘는 어디로 수렴해? 영으로 수렴하지. 자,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가 루트, 루트. 자, 이렇게 돼 있잖아. 자, 그러면 얘는 일 차식이고 얘도 일 차식이야. 얘 신경 쓸 필요 없어. 왜냐면 일 차식이고 여기도 일 차란 말이야. 근데 얘는 이분의 일 차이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대. 일 차, 일 차니까 얘는 계수비니까 루트 일분의 일 해서 일로 수렴하게 되는 거야. 자, 필수예제 사 번 보면, 자, 요거의 극한값을 하는데 일부터 n까지 더하는 거야지. 일부터 n까지 더하면 뭐야? 일부터 n까지 더하면 자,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지. 자, 그렇게 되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 되는 거야. 그럼 얘를 정리를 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엔 제곱되고 여기가 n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지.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이 차식 이 차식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니까 이분의 일로 수렴하는 거야. 자, 삼 번을 보면 얘는 이런 식으로 빼기로 돼 있잖아. 근데 요거 요 안에 있는 수열을 먼저 정리했는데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분의 이 빼기 일이지 곱하기 삼분의 삼 빼기 일이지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? 사분의 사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. 쭉 가서 n분의 n 빼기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얘를 좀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것이고, 얘 삼분의 이 이렇게 되고, 어, 사분의 삼 이렇게 돼서 쭉 가서 자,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거 하면 얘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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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약분돼서 여기가 왼쪽 건 n분의 일 이렇게 돼. 그래서 다시 쓰면 limit 저거 복잡한 게 돼 있는 거는 얘가 n분의 일에 뭐가 되는 거야? 제곱이 되는 거고, 일부터 n까지 더하는 거는 곱하기 뭐야? 어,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지. 자, 정리를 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이엔 제곱분의 n제곱 플러스 n 돼서 마찬가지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비니까 이분의 일로 수렴하게 되는 거지.
자, 필수예제 오 번 보면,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요게 이일 때 a, b의 값을 구하라. 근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여기가 a가 이 차식이고 여기가 일 차식이니까 그러면 발산을 해야 되는데 이로 간다는 얘기는 최, 요게 영이 된다는 거야. 따라서 a가 뭐란 얘기야? 영이란 얘기지. 여기가 영이고 일 차식 일 차식이니까 삼분의 b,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그게 이란 얘기니까 따라서 b는 육이라서 a 더하기 b는 뭐야? 육 이렇게 되는 거지. 필수예제 육 번. 자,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은 뭐 해야 된다 그랬어? 자, 루트가 있으면 다 유리화를 해줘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첫 번째 limit, 자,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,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니까 유리화를 하면 루트 n 플러스 삼 플러스 루트 n 될 것이고, 계산하니까 n 플러스 삼 빼기 n 이렇게 되겠지. 유리화를 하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잖아. 그러면 위에는 상수항이고 밑에는 어, 이분의 일 차라 그랬지. 그러니까 얘는 어디로 수렴해? 영으로 수렴하지. 자, 두 번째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위에도 유리화해야 되고 밑에도 유리화해줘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는 뭘 곱해줘야 돼? n 루트 n 플라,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을 분자 분모에 곱해주니까 분자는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이 있겠지. 분모는 n 곱해줬으니까 마찬가지로 n 플러스 일 빼기 n 이렇게 될 것이고. 자, 분자도 유리화 해줘야 되니까 여기도 뭘 곱해주니까 루트 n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일을 분자 분모에 곱해주니까 얘가 루트 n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여기는 제곱되니까 n 플러스 이 빼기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계산하면 일이니까 분자는 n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일만 남고 분모도 여기 계산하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서 일 되니까 요거만 남네. 루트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 남지. 밑에도 이분의 일 차, 위에도 이분의 일 차. 최고차항의 계수입이니까 내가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일 이렇게 하라 그랬지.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일이니까 계산하면 이분의 이라서 일, 일로 이렇게 수렴한다는 얘기지. 자, 세 번째 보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인데, 자, 얘가 이 차로 가고 얘가 삼 차로 가잖아. 그럼 얘가 훨씬 더 훨씬 더 빨리 커진단 말이야. 커지는데 얘가 앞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무한대로, 양의 무한대로 뭐 하게 되는 거야? 발산하게 되는 거야.
자, 필수 예제 칠 번을 보면, 자, 무한대 루트가 있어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삼이래. 그럼 a의 값을 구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유리화를 해줘야 돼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를 해주면 분모는 루트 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것이고, 분자는 제곱 제곱 되니까 n제곱 플러스 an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n제곱 n제곱 이렇게 없어지니까 남는 거는 일 차식의 a, 얘 일 차식 일 차식이잖아. 그래서 뭐야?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일 되고 여기는 계수 a가 되겠지. 그럼 그게 얼마라고? 그게 삼이라고. 근데 얘는 값이 이잖아. 따라서 a는 얼마가 된다? 삼 곱하기 이가 되니까 육 이렇게 되겠지. 필수 예제 팔 번. 자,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얘가 삼으로 수렴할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래. 그러면 이거의 값을 내가 뭘로 놓을 거냐면 k로 놓을게. k로 수렴한다고 할게. 그럼 얘를 다 쪼갤 수 있잖아. limit 이런 식으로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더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오 나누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는 앞으로 나가고 이렇게 an 되고 플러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은 삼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얘가 k로 수렴하니까 k 플러스 오 될 것이고 분자는 이, 분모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삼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여기 곱해주면 k 플러스 오는 얘하고 얘하고 곱하니까 육 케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. 넘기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, 넘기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어. 따라서 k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오분의 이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얘가 어디? 오분의 이로 수렴한다라는.